정말 원하는 건 그거야. 내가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근데 여러분한테 누누이 얘기했지만 결혼에 대한 별 생각이 지금 없다 했잖아. 내가 지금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크고 스트리머에 대해서 내가 한 획을 그어야겠다 막 이런 건 아니지만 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고 더 성장을 하고 싶은데 나중에 결혼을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바라는 건 뭐냐면 그냥 나를 너무 사랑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너무 소중하고 그냥 아씨, 근데 제가 지금 이 모니터를 <laughs> 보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 모니터에서 <laughs> 나를 너무 사랑해준 사람 만나고 싶다고 얘기하고 모니터를 쳐다봤는데 <laughs> 아무튼 근데 이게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물론 연애를 해봤고 저도 연애를 해봤었지만 그게 진짜 힘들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사랑하게 되는 거 있지. 그게 되게 힘들어. 남자든 여자든 되게 웃긴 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이 끌려야지 이 사람이 좋아지는 사람.
돈?
자기를 사랑해주는 사람은 보통 안 좋아해, 잘.
우리 달걀 돈도 너무 소중해.
근데 여러분들은 여러분을 사랑해주는 사람한테 여러분이 눈이 가고 마음이 가고 사랑을 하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게 정말 사랑이 아닐까? 내가 얘가 너무 좋아서 얘 쫓아다니는 것도 좋지만 얘도 나를 좋아해야지 나도 사랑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나는 늘 얘기하지만 여러분이 보통 저보다 다 동생들이니까 그냥 동생 같은 마음이 커요. 그래서 내가 못 해본 것도 많이 해봤으면 좋겠고 내가 못 먹어본 것도 많이 먹어봤으면 좋겠고 내가 해보지 못한 것도 겪어보지 못한 것, 그리고 사랑도 되게 예쁘게 했으면 좋겠어요. 좋은 여자 만나서 결혼해서 좋은 가정을 꾸려서 아기도 낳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돈? 우리만 행복하면 뭐하니? 누이도 행복해야지.
여러분이 행복하면 저도 되게 행복해요. 왜냐면은 여러분이 재밌어야 저도 재밌거든요, 방송이. 저는 약간 거꾸로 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재미가 좀 없어도 여러분이 재밌어하면 재밌어져요. 내가 재밌는 걸 보여줘서 여러분이 재밌었으면 좋겠다기보다 평소에 반대로 게임을 하고 반대로 방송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인정을 잘 받고 했으면 좋겠어.
돈?
본인이 한 거 뺏기지 않고.
방송 보는 돈?
여러분이
나 오늘 태어나서 두 번째 운다.
<laughs> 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회사에서 스트레스 너무 안 받았으면 좋겠어. 다 병신 새끼인데 뭐. 난 늘 그렇게 생각했어. 회사에서 나를 스트레스 주는 애들 있지. 그냥 다 개 병신 새끼다 이 생각을 했거든. <laughs> 그리고 일부러 더 막 그 사람한테 감정적으로 공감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약간 스톡홀름 신드롬처럼 이 새끼가 괜찮아진다니까 그냥. 그래, 그럴 수 있지 이런 생각이 점점 든다니까. 이 사람이 개 거지 새끼가처럼 나한테 굴어도 이 사람이 나한테 뭔가 재미없는 농담을 해. 근데 그냥 이 사람은 농담 따먹기 하고 싶어서 해도 아 진짜 재밌다 막 아니면 뭐 아 나 오늘 스트레스 쌓인데 뭐 이렇게 해도 헉, 진짜 그러셨어요 하면서 막 하잖아. 그럼 이 사람도 어느새 나한테 동요가 되고 나도 이 사람한테 동요가 돼서 어느새는 좀 친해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뭐 여기에는 신입들은 별로 없겠지만 신입일 때 가장 중요했던 게 뭐냐면 회사에서 되게 웃긴 게 실세는 보통 내가 신입일 때 보기에는 졸라 깐깐하거나 인성 파탄난 사람이야. 왜냐, 회사에서는 그런 사람을 좋아하거든. 일을 FM으로 하고 아주 어디 빈틈이 없는 사람. 그래서 이 사람은 굉장히 외로운 경우가 많고 주위에 몇몇 빼고는 친하지도 않아 애들이랑. 근데 이 사람이랑 친해지잖아. 그럼 나는 굉장한 득이 많아. 인생을 배우는 것도 많고 일에 대해서 배우는 것도 많고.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이랑 친해지라고 추천하는 게 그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나한테 가르쳐줄 수 있는 게 많거든. 적으로 두면 안 되는 사람 중에 하나가 회사에서 실세인 사람, 그리고 하나는 분위기 창내는 거 졸라 잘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내가 적으로 두면 안 돼. 되게 피곤해. 회사의 실세는 갖고 있는 사상이 졸라 이상하지만 않으면 그냥 성격이 이상하다, 말을 싸가지 없게 한다 이러면은 그냥 다 맞춰주고 그냥 일단 친해지는 게 좋아요. 무조건. 일 시켜서, 맞아. 일 잘하면 일을 더 시켜서 이 사람이 스트레스가 많아지고 일을 잘하려면 깐깐해야 되고 본인의 기준이 확고해야 돼서 예민한 사람이 많아요. 마치 그거야. 롤 할 때 내 마음가짐. 이 새끼들은 다 돌멩이 새끼들이기 때문에 내가 잘해야 이 새끼들을 케어를 해줄 수가 있다라는 생각. 여러분이 그 돌멩이가 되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사람이 출근하면서 그 생각을 하니까 나도 내가 출근하면 그 사람 눈에는 나도 돌멩이. 그러니까 이 돌멩이가 이 돌을 깨고 나 사람이셈 하려면 무조건 그 사람한테 맞춰주고 그 깐깐하게 구는 것까지 수긍해주고 순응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지. 내가 진짜 극도의 스트레스나 극도의 불안감과 긴장감이 있을 때 하는 방법이 뭐냐면 무조건 이 순간은 지나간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냥 무조건 시간은 멈출 수가 없거든. 내가 개 행복할 때 시간이 제발 멈췄으면 좋겠다 지금. 이런 생각을 해도 시간은 흐르고 시간 진짜 졸라 안 간다라고 생각했던 그때가 지금 돌이켜보면 벌써 5년이나 지나있고, 그러니까 시간은 멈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개 그지 같은 상황이 왔어도 지금 이번 차례 발표하기 존나 싫어. 존나 떨리고 존나 스트레스 쌓이고 개긴장돼. 그래도 발표는 해야 하고 그래도 이 시간은 지나고 발표가 끝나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리에 앉아있을 테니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흐르게 둡시다. 저도 지금 굉장히 성장이 더딘 거에 대해서 많이 스트레스 받고 있는 중이네. 이게 흥하든 망하든 어쨌든 이 시간은 지나 있을 테고, 내가 내년에 나의 모습을 봤을 때 아이고 나는 성장통을 겪고 있었구나라고 할지, 그래 나는 작년까지 방송을 했었구나라는 생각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할 뿐이지. 그냥 그때그때. 인생강의 김달걀이 세상을 바꾸는 헤이헤이. <laughs> 조용하세요.
아, 술자리 몰래 나왔는데 누나 훈화 말씀 듣다 보니까 어디 갔냐고 전화와.
알았어. 저는 갈 거예요. 이제 가려고 했어. 갑니다 저. 가야지. 내일 쉬고 모레 여기서. 태초 떴다고요? 그거 내 건데. 나만 안 뜨네.